감성 보니까 누나 그 흑백 해가지고 예. 그 시호 누나 거 봐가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거.
맞아, 맞아.
그 아시아 거긴가?
예쁘게 맞아.
노원 노원.
시민리그 할 때.
아, 시민리그도 예뻐. 아, 지영, 현지, 현지 누나.
야하! 좋아!
나이스! 아, 가비! 다음은 가자, 다음은.
민정 누나도 찬스 넣으면 누나도 쏴주세요.
에?
예. 네. 그러니까 어차피 리바운드 저희가 잡으면 되니까.
알았음.
되게 든든해.
이런 거 욕하지 말게.
아니야, 진짜 근데 든든해.
<laughs> 아니, 아씨, 이렇게 못 넣어?
심지어 마운터도 잘.
이래. 어, 아야 넣나 보다.
아야, 나이스!
아, 그러면 그 어차피 그 저, 저번에 클로버 가서도 리바운드 많이 하고 왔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많이 쏘셔도 돼요.
그때.
오늘 언니 차례. 나이스!
오케이, 커팅 좋아. 현지 누나 봐주고 현지 누나. 현지 누나 봐주고 오케이.
안 돼!
사 점.
아사!
괜찮아. 하나만 넣으면 돼요 누나.
재밌다. 안 들어가죠?
Good shot! 대한이 나이스! 막아, 막아! 나, 가비, 가비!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아! 민서 캐치, 캐치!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슛! 슛! 화이팅, 화이팅! 안 돼!
아하!
아니, 체력이 없는 건가, 뭐야? 오늘 다 술 먹고 온 거냐고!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
오늘 세 시 반에 자고, 아가비! 세 시 반에 자고, 한 여섯 시 반? 그쯤에 일어났던 것 같은데? 아, 좀 사정이 있었어. 잠을 못 잤어. <laughs> 슛! 아, 나이스! 오빠 나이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됐다. 하나만 넣으면 돼.
까비, 까비! 나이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오 초, 사, 삼, 이, 일. 오버타임, 오버타임.
그치, 그치! 아!
아, 승태 좋아. 우리 뛰어야 돼. 오케이. 아, 승태 수비 좋아.
오호.
Step back.
이런! <coughs>
현지, 오케이, 가자. 어, 현지 패스 good. Three.
어머, 어머!
지혜립. 가자.
아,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민서, 민서! 아, 가비!
패스.
아가비!
일 분 삼십 초. 하나만 더 넣자, 하나만. 칠, 육.
아.
다시 십사 초. 현지 스크린, 현지 스크린. 현지. 일 분.
와. 까비! 아야, 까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言うて。
아야는 어디 그거지?
그 효고현이라고 오사카 위에 있는 도시.
누나랑 근처죠?
아, 근처예요. 아야! 뛰어! <laughs> 아니, 아야 뛰어가 아니고 알아, 아야 날아. <laughs> 날아다녀 아야. 젊은 힘, 젊은 힘. 여기서 만나요.
오케이, 아야 다음이 내가 막내다.
민서 붙어.
아야 다음 제가 막내예요.
아, 그런가? <laughs> 고!
장민서 let's go!
짧아.
십 초 남았어. 우리 원장 원장. 십 초. 십 초. 칠, 구, 팔, 칠, 육, 오.
어머?
됐다.
와!
이, 일.
설마. 아씨!
나이스.